여호수아 십육 장과 십칠 장은 요셉 자손들에게 분배된 땅에 대해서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요셉 자손들은 이스라엘 어, 지파 중에서 두 지파를 이루고 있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므낫세와 에브라임 지파가 요셉의 자손들이 이루고 있는 지파들이었습니다. 그 중에서 우리가 읽었던 십육 장 오 절에서 십 절은 에브라임 지파에게 분배된, 분배된 땅에 대해서 다루고 있습니다. 여기서 특이한 것은 에브라임 자손 중에 일부가 므낫세 자손에게 분배된 땅 지역에 가서 살았다는 기록입니다. 구 절을 보시면 그 외에 므낫세 자손의 기업 중에서 에브라임을 위하여 구분한 모든 성읍과 그 마을들도 있었다라고 증거해주고 있습니다. 에브라임 사람들이 왜 므낫세 자손의, 자손들에게 분배된 땅에서 살았는가 하는 것은 십칠 장 내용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데 십칠 장 십사 절 이하를 보면 에브라임과 므낫세 사람들이 여호수아에게 나아가서 자신들이, 어, 자신들에게 분배된 땅이 좁다라고 불평을 하는 그런 내용이 나옵니다. 그러면서 자신들에게 좀 더 많은 지역을 어, 나누어 달라고 그렇게 요청을 했습니다. 하지만 혹시, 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분배된 그 땅의 지도를 보신 분이 계시면 알 수 있을 것인데, 이스라엘 열두 지파 중에서 가장 넓은 지역의 땅을 분배받았던 사람들이 요셉의 자손들이었습니다. 므낫세와 에브라임 지파 사람들이 다른 어느 지역의 어느 지파 사람들보다 넓은 땅을 분배를 받았다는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사람들이 자신들에게 분배된 땅이 좁다라고 했던 이유는 자신들에게 분배된 그 산지들에게, 산지들의 철병거를 가진 가나안 사람들이 살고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원래대로라면 이 요셉의 자손들이 가나안 사람들과 싸워서 그 땅을 차지하면 그 자신들이 그 땅의 주인이 될 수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 에브라임과 므낫세 사람들은 철병거를 가진 가나안 사람들과 전쟁하는 것을 포기를 해버렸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넓은 땅을 분배받기는 했지만 그 땅을 다 차지하지 못하고 철병거가 없는 가나안 사람들이 없는 지역에서만 살아가려고 하다 보니까 그 땅이 좁을 수밖에 없었다는 것이죠. 그런 와중에 에브라임 사람들 중에 일부가 결국은 자신들에게 분배된 땅에 살지 못하고 므낫세 사람들에게 분배된 그 지역에 함께 살았다는 것이 십육 장 구 절이 가리키고 있는 말씀입니다. 특별히 십육 장 십 절을 보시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게셀에 거하는 가나안 족속을 쫓아내지 아니하였으므로 가나안 족속이 오늘까지 에브라임 가운데 거주하며 노역하는 종이 되었다라고 증언을 해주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을 쫓아내지 아니한 것과 관련해서 성경에는 두 가지 표현이 나옵니다. 하나는 쫓아내지 못했다라는 표현이 하나 나오고 하나는 쫓아내지 아니하였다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에브라임 사람들의 경우에는 그들을 쫓아내지 아니했다라고 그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그들에게 가나안 사람들과 전쟁을 할 의지 자체가 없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에브라임 사람들은 철병거를 가지고 있는 가나안 사람들과 전쟁하는 것을 아예 처음부터 포기를 해버렸다는 겁니다. 한번 해보자라고 시도를 했다가 못한 것이 아니라 철병거가 있는 그 산지 사람들의 땅을 점령하는 일을 처음부터 포기해버리고 자신들에게 분배된 그곳을 차지하는 것을 중단해버렸다는 그런 의미에서 가나안 사람들을 쫓아내지 않았다라고 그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철병거를 가지고 있는 가나안 사람들과 전쟁을 하는 것이 에브라임 사람들에게는 큰 부담이었습니다. 그동안 많은 전쟁을 해왔기 때문에 이제는 좀 쉬고 싶은데 또 전쟁을 해야 된다는 것이 그들에게 부담이 되었고, 특별히 철병거를 가진 가나안 사람들과 싸워야 된다는 것이 그들에게는 큰 부담으로 다가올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더 이상 수고와 헌신하는 것을 중단해버리고 자기들에게 분배된 땅임에도 불구하고 그 땅에 대한 그런 주인, 주인됨을 포기를 해버린 겁니다. 이런 하나님 앞에서 악한 일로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나안 땅을 분배하신 목적 중에 하나는 가나안 사람들의 악함을 심판하기 위한 그런 목적도 있었습니다. 가나안 사람들이 악에 절어 있었고 악, 어, 악한 그 모든 악의 종노릇하는 그런 일들을 했었기 때문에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통해서 그 악한 가나안 사람들을 심판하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런데 악에 대한 하나님의 이런 진노하심에 대해서 에브라임 사람들은 충분히 공감하지를 못했습니다. 그래서 영적 전쟁 성격을 띠는 가나안 사람들과의 전쟁을 포기해버린 것이지요. 하나님께서 악을 얼마나 미워하시는지, 그 악한 자들을 심판하는 것을 하나님께서 얼마나 원하시는지에 대해서는 전혀 공감하지 못한 채 자신들의 안위만 생각하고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 영적 전쟁을 포기를 해버린 겁니다. 우리는 이런 사건들을 통해서 영적 싸움에 실패하는 중요한 한 가지 이유를 깨닫게 됩니다. 그것은 지금까지 이루어진 영적 싸움에 대해서 만족하고 계속해 가야 될 그 싸움을 귀찮아하는 것입니다. 이 정도 했으면 된 것이다 라는 그런 생각을 하는 순간 우리 앞에 놓여있는 영적 싸움을 할 마음을 잃어버리게 되는 것이죠. 마귀와 싸우고 우리의 죄와 싸우는 그런 싸움들을 귀찮아하게 되고 거기에 에너지를 쓰는 것을 중단을 해버리는 것입니다.
마귀는 우는 사자같이 삼킬 자를 찾아다닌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쉬, 어, 쉬고 싶을 때도 중단되지 않는 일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백성으로 사는 이상, 우리가 이 땅을 사는 동안 우리는 단 한순간도 이 영적 전쟁터에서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싸움은 계속되어야 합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일이든 아니면 기도하는 일이든 또 어떤 죄와 싸우는 일이든 우리는 계속해서 그 일을 해가야만 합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는 우리로 하여금 그런 싸움을 쉬게 만드는 그 어떤 것도 합당하지 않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을 해야 합니다. 어, 그런 영적 싸움을 중단하게 만드는 그런 이유들은 하나님으로부터 나오는 것이 아니라 마귀로부터 오는 것임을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이고, 우리로 하여금 스스로를 합리화시켜 더 이상 영적 힘을 얻지 못하게 만들려는 마귀의 궤계를 우리가 물리칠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에브라임은 하나님 앞에서 자신들이 받은 그 사명을 더 이상 순종하지 않으려고 함으로써 실패한 그런 지파가 되고 말았습니다. 하나님이 복으로 주신, 기업으로 주신 땅이었지만 그 땅을 자신들의 땅으로 차지하지 못하고 므낫세에게 빌붙어 살아가는 그런 수준의 삶을 살 수밖에 없었다는 것이지요. 이런 에브라임의 실패를 반복하지 않도록 우리 모든 성막의 교우들은 항상 깨어 있어서 그리스도의 군사로서 날마다 믿음의 선한 싸움을 끝까지 싸우는 그런 삶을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이 말씀을 기억하시고 오늘도 우리의 영적 싸움을 중단하게 하는 그 어떤 시험에도 넘어지지 마시고 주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사명을 위하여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워가는 모든 교우들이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